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일의 주인이 되자.
주일의 주인이 되자.
오늘이 주일이에요.
아멘.
음, 오늘이 주일인데 이 주일에 주인이 되셔야 돼요. 예수님이 안식일이 되었을 때 회당에 들어가셨어요. 회당에 들어가셨더니 한쪽 손이 이렇게 오그라들어 있는 사람, 정상적이지 않은 손을 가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부르셨어요. 가까이 오라 하셨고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을 펴라. 그때 그 사람이 손을, 오그라든 손을 펴자 그 손이 정상이 되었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안식일에 바리새인의 집에 음식을 드시기 위해서 들어가셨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 누가 있었느냐 하면 몸이 이렇게 붓는 사람 있죠. 그 몸이 붓는 이유가 뭐냐 하면 몸 안에는 수분, 체액 이런 것이 있거든요. 그것들이 잘 순환되지 않고 빠져나가지 않으면 몸이 붓는 거예요. 그걸 무슨 병이라고 얘기하느냐면 수종병이라고 성경에서 말합니다. 몸이 너무 부어서 고통스럽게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이 병, 수종병은 불치병으로 그렇게 취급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수종병 든 사람을 불러서 그 사람 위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의 수종병이 깨끗이 나았을 때 예수님께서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거기에 누가 있었느냐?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서 고통을 겪으며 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이 허리가 너무나 꼬부라져가지고 꼬부라졌다. 완전히 꼬부라져가지고 제대로 펴지 못하는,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 허리가 꼬부라져 그렇게 힘들게 사는 여인이 거기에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아, 네 병이 이미 나았다.
아멘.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손을 얹자 허리가 꼿꼿하게 펴졌습니다.
아멘.
지금 제가 세가 세 명의 환자들, 세 명의 고통스러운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친 걸 말씀드렸는데, 예수님이 언제 이 사람들을 고쳐주셨느냐, 언제 이들을 사랑하셨고 언제 은혜를 주셨느냐, 바로 그날이 안식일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식일은 지금 오늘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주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일에 예수님께서는 이런 기적을 일으키셨어요. 그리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 주일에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기적을 일으켜 주신다라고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주일날 잘 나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일날에는 그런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성경에서는 지금 안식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주일에 주인이 있고요, 주일에 종이 있습니다. 주일을 주인처럼 지내는 사람이 있고요, 주일을 종처럼 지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으로 미루어 볼 때 주일의 주인처럼 사는 사람들은 주의 은혜 안에 살고 주님이 고쳐주시는 은혜 안에 사람, 은혜 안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그러나 여러분, 주일을 종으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말씀은 안식일, 다시 말하면 주일에 일어난 일입니다. 안식일이 되었을 때 예수님하고 제자들하고 밀밭길을 걸어갔어요. 밀이 나 있는 그 길 사이를 걸어가는데 제자들이 밀을 잘랐어요. 그리고는 그 밀을 잘라서 그 밀을 손으로 이렇게 비볐답니다. 그래서 손으로 비비고 그 밀을 먹었어요. 그 모습을 누가 봤느냐 하면 바리새인들이 봤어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은요, 은혜가 없어. 그들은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어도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 예수님이 무슨 좋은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면 그것이 문꼴 사나운 그런 사람들. 근데 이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가면서 밀을 자르고 밀을 비벼서 먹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예수님한테 따지듯이 말합니다. 저들은, 다시 얘기하면 당신 제자들은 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예수님한테 따지듯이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답변은 이랬습니다.
다윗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배가 고플 때 했던 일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읽어보지 못했느냐? 제사장만 먹어야 되는 음식이 있어요. 보통 사람들이 먹으면 안 되고 제사장만 먹는 음식이 있었는데 그때 다윗하고 사람들이 너무나 배가 고파서 그 성전 안에 들어갔더니 진설병, 음식이 차려져 있는 거예요. 그거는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그걸 먹었어요. 그리고 같이 갔던 사람들도 나눠서 함께 먹었습니다. 그러면 제사장만 먹어야 되는데 제사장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먹었다면 문제가 일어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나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던 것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사법이나 안식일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 그거는 하나님의 뜻인데 하나님은 제사법을 지키고 안식일법을 지키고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내 자녀가 배고픈 것, 그 배고파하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자신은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나는 이 주일날 주인이다. 그러면 이 주일날 주인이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뭐냐 하면 지금까지 너희들이 안식일에 대한 인식이 있었어요. 안식일은 이렇게 지내야 된다. 주일날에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안식일법을 지키고 있지만 내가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안식일을 새롭게 규정할 수 있다. 안식일을 새롭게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안식일은 이미 말씀드렸지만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주일 예배와 같습니다. 안식일법에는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무엇을 해서는 안 되냐 하면 곡식을 추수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곡식을 타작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무엇을 했느냐 하면 밀을 잘랐어요. 밀을 잘랐다라고 하는 것은 밀을 추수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비벼서 먹었습니다. 그거는 밀을 타작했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안식일법을 어겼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그거를 지적하는 거예요. 안식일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당신의 제자들이 했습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똑똑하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내가 안식일의 주인인데 내가 규정하지 않은 것을 너희들이 말하고 있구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식일에 해야 될 일과 안식일에 해야 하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내가 결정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지켜야 했던 안식일을, 이 제 말을 잘 들으셔야 돼요. 사람들이 지켜야 했던 안식일을 이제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바꾸셨어요. 여러분, 우리들의, 우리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주일을 지키고 계십니까? 아니면 주일 안에, 주일날 평강을 누리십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약속하시느냐? 안식일, 다시 얘기하면 주일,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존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날 이 주일은 우리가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이 주일은 나를 위해서 있는 날이에요. 그리고 예수님도 나를 위해서 있는 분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따라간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져야 된다. 여러분, 그런 말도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앞서서 먼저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너를 위해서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해요. 그리고 이 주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이 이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주일날은 바로 너희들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있는 모든 것, 하늘에 많은 것이 있죠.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것, 이 땅에 많은 것이 있죠.
여러분, 이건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하늘에 있는 모든 것, 이 땅에 있는 모든 것, 그 중에서 바로 우리들, 지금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우리들을 그것들보다 더욱 가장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 인식의 전환을 가져와야 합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주일을 지킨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은요, 부담스럽습니다. 왜 부담스럽느냐 하면 주일을 지키지 못하잖아요. 엄청 부담스럽습니다. 내가 주일을 지켜야 돼. 그런데 주일을 지키지 못해. 그럼 왠지 마음이 찝찝해. 그런데 오늘 하나님, 우리 주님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주일날은 부담스럽거나 못 지켰을 때 가슴을 찝찝하게 하는 그런 날이 아니다. 주일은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는 날이고, 주일은 우리의 몸을, 병든 몸을 고쳐주는 날이고, 우리의 삶의 여정을 지켜주는 날이고, 우리의 가정을 지키고 우리 개인 개인을 지키고 우리가 마음속으로 꿈꾸고 소망하는 것들을 지키고 이루어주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주일, 그리고 예수님은 대접받기 위해서 있는 날이 아니에요. 그분이 찬양받기 위해서 있는 날보다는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더 나은 삶으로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존재하는 것이고 이 주일이 존재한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은 나를 위해서 있는 날이에요. 그리고 예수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있는 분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정말로 이런 인식으로 바뀌고 정말 주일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있는 그런 날, 그런 분이 되기 위해서는 이 주일이 여러분의 주인이 된 것을 바꾸셔야 됩니다. 이 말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아멘.
이 주일이 여러분들을 좌지우지하는 주인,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배가 고팠어요. 그래서 밀을 잘랐어요. 그리고 그걸 손으로 비벼 먹었어요. 바리새인들은 지적합니다. 안식일날 하지 못할 일을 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안식일이 사람을 지배해서는 안 된다. 사람이 안식일을 안식일의 주인이다. 다시 얘기하면 이 주일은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들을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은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있는 날이다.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멘.
제자들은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이에요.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의 종입니다. 안식일, 다시 말하면 지금의 주일은 사람들을 지배하고 사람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어주는 그런 날이 아닙니다. 저도 처음에 교회 다닐 때 예배 한번 빠지면은 주일을 지키지 못하면 다음 주일날 예배 드릴 때까지 마음이 불안해서 못 살겠더라고요. 근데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야 주일을 잘 지키거든요.
음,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주일을 잘 지켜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주일을, 주일을 부담스러워하면서 그것에 끌려가시면 안 돼요. 주일을 여러분들이 지배하셔야 돼요. 주일을 여러분들이 다스리셔야 돼요. 그리고 주일날을 여러분의 날로 삼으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 즐거움과 평안을 누리실 수 있어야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주일은 짐이 아니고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고 소중한 그런 날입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안식일날, 주일날 예수님께서 손 오그라든 사람을 고치셨잖아요. 손 오그라든 사람을 고치셨어요.
아멘.
이 사람은 안식일의 주인이 된 거예요.
아멘.
그런데 거기에 누가 있었느냐? 바리새인들이 그곳에 있었어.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손가락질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당신은 안식일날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했습니다. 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손가락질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모여서 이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이 사람들은 안식일의 종입니다. 안식일에 예수님은 몸이 부어서 수종병에 걸려서 고통스러워하는 사람을 고치셨어요. 근데 바리새인들이 입을 꼭 다물고 있어. 아무 말도 안 하고 꼭 다물고 있어. 그 말은 뭐냐 하면 속으로 얘 생각하는 거야. 저 예수라고 하는 사람은 안식일에 못할 일을 하고 있다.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고 있다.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예수님께서 십팔 년 동안 귀신 걸려서 귀신 들려서 고통당하고 허리가 꼬부러져 가지고 십팔 년 동안 고통스럽게 살았던 여자를 고쳐줬어요. 이 여자가 안식일의 주인이에요. 그때 회당장, 지금으로 얘기하면 목회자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안식일날 하지 못할 일을 하고 있다. 아니, 안식일 말고 육 일, 엿새가 남아있는데 그 육 일날 하면 될 일을 왜 꼭 굳이 안식일날 하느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회당장은 안식일이 신이야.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 때문에 예수님의 뜻을 몰라요. 이 사람은 안식일법 때문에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과 치유와 기적을 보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회당장은, 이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린 여인은 안식일의 주인이 되었다면 이 회당장은 안식일의 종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주일날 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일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주일날 종한테는, 종에게는 어떤 기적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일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그러면 이 주일은 주인인 나를 위해 있고 예수님도 나를 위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날 교회 오실 때 이 주일의 주인처럼 오십니까? 아니면 종처럼 끌려오십니까? 주일날 이 주일을 내가 즐겁, 즐겁게 행복하게 드리기 위해서 오십니까? 아니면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오십니까? 그건 바로 종과 주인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종에게는 기적이 없어요. 그러나 주인에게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이 주일은 나를 위해서 있는 날이에요.
아멘.
우리 예수님도 나를 위해서 있는 분이에요. 이 약속이, 이런 역사가 정말 일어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주일의 주인이 되셔야 합니다.
아멘.
주일의 종으로 오시면 안 됩니다. 주일을 다스리고 주일을 이끌어가고 주일의 주인으로 그렇게 오셔야 돼요.
아멘.
예수님이 말합니다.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 말은 안식일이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어떤 날로 생각하고 있던지 간에 예수님은 주일을 다시 규정하시는 거예요. 다시 규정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뭐냐면 이제는 바리새인처럼 종으로 살지 마십시오. 바리새인처럼 주일은 매우 중요한 날이야. 꼭 지켜야 되는 날이야. 그거 지키지 않으면 안 되는 날이야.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주일은 기적과 소망을 나에게 주는 날이다. 내가 교회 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받기 위해서 가는 것이다. 나는 주일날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기쁨으로 가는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주인이 될 때 기적적인 삶이 우리에게 일어난다라고 오늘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멘.
고등학교 다닐 때 제가 교회 가면 없는 게 더 많아. 제가 처음에 다니던 교회는 교회 가면 없는 게 더 많아. 그래가지고 제가 그 어릴 때 무슨 생각을 했느냐 하면, 내가 가서 돈을 벌어가지고 교회에 부족한 거를 사자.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다닐 때 제가 노가다를 따라다녔어요. 노가다 뭔지 아세요? 그, 그게 뭐냐 하면, 그 전에 보니까 막 지붕 개량 같은 걸 많이 했어. 그래서 그 이제 건축을 하거나 집을 개량할 때 지붕에 막 기와를 갈거나 집을 막 리모델링 하거나 이제 그런 게 많았어. 그래서 제가 그 공사장에 가서 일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그 생각이 요즘 나는 거야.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 그때 무슨 일이 있었나. 그 집주인이 이렇게 와요. 집주인이 와가지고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아유, 해가 왜 이렇게 짧은 거야? 아니, 해가 왜 이렇게 짧어? 그래, 그분이. 해가 짧다는 거야. 그러면서 해가 왜 이렇게 빨리, 해가 이렇게 빨리 넘어가지? 하면서 그 해 넘어가는 거를 되게 아쉬워하시더라고. 근데 저랑 같이 일하시던 아저씨들 있잖아요. 그 아저씨들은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해가 왜 이렇게 긴 거야? 아니, 해가 왜 이렇게 늦게 넘어가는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저는 사실 그때도 알았어. 아, 주인의 생각과 주인이 아닌 사람의 생각은 이렇게 차이가 있구나. 그 주인이요, 갑자기 딱 나타나잖아요. 그럼 주인 눈에 뭐가 보이는 줄 아세요? 아유, 저것도 안 돼 있고 저것도 안 돼 있고 저것도 안 돼 있고 막 그래. 그분은 할 일이 다 보여. 할 일이 막 보여. 할 일이 막 눈에 막 보이나 봐. 그러니까 막 이것도 안 돼 있고 저것도 안 돼 있고 막 그러는 거야. 근데 거기 나랑 같이 일하던 아저씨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그게 안 보이는 거야. 할 일이 안 보이는 거야. 그냥 내가 할 일만 하는 거야. 제가 지금 그 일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욕하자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주인과 주인이 아닌 사람은요, 눈이 달라. 보는 눈이 다르고요, 생각이 다르고 그래요. 그런 것처럼 주인은 해가 왜 이리 빨리 넘어가는 거야? 불평해. 불만이야. 일하는 분들은 해가 왜 이렇게 안 넘어가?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는 거야? 불평해. 그런 차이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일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날 교회에 오셨을 때 주인의 마음으로 오신 분하고 종의 마음으로 오신 분하고는요, 마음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교회를 내 교회야, 내가 이 교회의 주인이야 라고 마음 먹고 오신 분하고 잠깐 다녀가는 손님하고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확연히 사실은 달라요. 주인은 주일이 기다려지고 교회 가는 게 즐거워요. 교회 가면 할 일이 보입니다. 그럼 그 사람은 주인이야. 그런데 주일이 안 기다려져. 아이고, 벌써 주일 왔네. 이거 또 가야 되네. 이러면 그분 주인 아니야. 아이고, 이거 또, 또 밥해야 되네. 이러면 주인 아니야. 아, 주일이다. 내가 얼른 가서 밥해서 교인들 먹여야지. 이러면 그 사람은 주인이야. 아, 교회 가서 또 세 번째 주와 청소하는 날이 왔다. 그래, 내가 열심히 청소해야지. 그럼 그 사람 주인이야, 종이야? 주인이야. 또 청소해야 되네. 아이고, 지겨워 죽겠네. 이러면 그 사람은 교회 주인도 아니고 종이야. 그러니까 주인은 주일을 당연하게 여겨요.
아멘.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청소하고 이런 거 당연하게 여겨요. 그러나 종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날이 다가오면 불평해요. 여러분, 명심하셔야 돼. 우리는 주일에 종이 돼서는 안 돼요. 이 주일날 주인이 돼야 돼요.
아멘.
왜 그러느냐 하면 종에게는 절대로 기적이 일어날 수 없어요. 주인에게만 기적이 일어날 수 있어요.
아멘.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의 주인이에요. 그래서 이 안식일이 우리를 위해 있게 하셨고 자신이 십자가를 지셔 숨진 것도 죽으신 것도 우리를 위해서 계시는 거예요. 바로 그런 기적적인 일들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주일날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이 주일날 절대로 종의 모습으로 생각으로 오시지 말고 주인의 모습으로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럼 이 주일날이 여러분들을 잘 섬길 거예요. 이 주일이 잘 섬기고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잘 섬기실 거예요. 주일날 허덕이면서 일주일 동안 살면서 허덕이면서 주일을 지키고 주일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인을 끌고 가는, 이 주일날을 끌고 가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온누리교회 가족 여러분, 절대로 주일의 종이 되지 마십시오.
주일의 주인이 되십시오.
아멘.
그래서 이날 주께서 손 오그라든 사람을 고치고 수중병 들린 사람을 고치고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리고 허리가 꼬부러진 사람을 고쳤던 것처럼 그런 역사가, 그런 기적이 주일의 주인 되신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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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